안녕하세요. 지금 제주는 설정미입니다. 연말 연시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한라산 탐방이 전면 폐쇄됐었죠. 하지만 지난 4일 탐방 예약제가 재개됐습니다. 한라산 정상인 백록담까지 등반 가능한 코스는 성판악 코스와 관음사 코스인데요. 탐방 인원은 성판악 코스 1,000명, 관음사 코스 500명으로 제한됩니다. 제주에는 많은 눈이 내리며 이번 주말 한라산 등반 계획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탐방 미리 예약하시고 혼란 없으시길 바랍니다. 지금 제주는 시작합니다. 먼저 오늘 제주 어떤 소식이 있는지 만나보시죠. 앞이 제대로 보이지 않을 정도로 눈보라가 몰아칩니다. 도로 위는 금세 눈으로 뒤덮이고 차량들은 속도를 줄여 운행합니다. 얼어붙은 오르막길을 오르려 하지만 바퀴만 헛도는 차량이 한둘이 아닙니다. 지나던 시민들이 승용차를 밀어 오르막 위까지 올려주기도 합니다. 몇몇 운전자들은 갓길에 차를 멈춰 세우고 급하게 월동 장비를 채웁니다. 대설주의보가 내려졌던 제주 북부 지역엔 오후 들어 대설경보로 격상됐고 제주시 아라동에는 20cm가 넘는 눈이 내렸습니다. 최강 한파도 몰려와 이번 겨울 처음으로 제주 전 지역의 최저기온이 영하권으로 떨어졌습니다. 온몸을 꽁꽁 싸맸지만 영하 날씨에 칼바람까지 몰아쳐 몸은 더욱 움츠러듭니다. 제주 산간 지역엔 대설경보와 함께 기상 관측 이래 처음으로 한파 경보까지 내려졌습니다. 한라산 윗세오름은 영하 15도까지 내려갔고 적설량은 25cm를 넘었습니다. 천백도로와 516도로 등 산간도로는 차량 운행이 전면 통제됐습니다. 제주국제공항에 퍼붓는 폭설에 활주로가 한때 폐쇄되기도 했습니다. 거대한 제설 차량이 동원돼 활주로 제설 작업을 벌였지만 소용이 없었습니다. 이 때문에 항공기 운항에도 큰 차질이 빚어졌습니다. 오늘 예정됐던 출도착 항공편이 절반 넘게 결항됐고 지연 운항도 속출했습니다.
아침에 비행기가 결항이 돼서 지금 다음 비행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기상 상황을 봐서 뜰 수 있는지 안 뜰 수 있는지는 한 1시간 전 돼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주지방기상청은 제주 산간에 내려진 첫 한파경보가 내일까지 이어지고 강추위 속의 눈날씨는 이번 주말까지 계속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제주시는 새별오름을 비롯한 산간 지역에 많은 눈이 내리면서 눈썰매객을 비롯한 많은 인파가 몰릴 것으로 예상됨에 따라 당초 지난 3일까지였던 새별오름 출입 통제 기간을 오는 10일까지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이는 현재 5인 이상 사적 모임 금지를 핵심으로 하는 제주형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 플러스 알파 조치가 취해진 상황에서 코로나19 확산을 방지하기 위한 조치라고 제주시는 설명했습니다.
제주자치도는 올해 관광 5대 핵심 전략 사업에 관광진흥기금 478억 원을 포함해 총 705억 원을 투입한다고 밝혔습니다. 투자되는 분야는 안전과 빅데이터 관광 고도화, 주민 소득 창출과 마이스 활성화 등으로 코로나19 상황 단계에 맞춰 해외 수요 회복에도 나서게 됩니다. 제주 혁신도시의 미래형 교통수단 연구개발을 위한 리빙랩이 구축됩니다. 제주자치도는 국비 43억 원을 확보해 제주혁신도시의 제주국제자유도시개발센터와 카이스트 등 관계기관 협업을 통해 미래형 교통수단 연구개발을 위한 스마트 모빌리티 리빙랩을 구축할 계획입니다. 스마트 모빌리티 리빙랩에서는 소형 전기차와 전기자전거, 전동 킥보드 등의 공유 서비스 시스템 구축과 전기 셔틀버스 실증 사업이 진행됩니다. 경찰이 코로나19 특별 방역 조치가 끝나는 18일부터 대대적인 음주 단속에 나설 방침입니다. 제주 서부경찰서는 특별 방역 조치 해제로 영업시간 제한 조치가 완화되면서 모임이나 회식이 늘어나면서 음주운전 사고가 급증할 것으로 우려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오는 18일부터 교통경찰을 총동원해 20-30분 간격으로 이동하는 특별 음주 단속에 들어가기로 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 제주를 알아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설정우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이호태우 등대 근처에 있는 도두 추억의 거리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곳에서는요, 이렇게 추억에 흠뻑 빠져들 수 있는 것들이 있다고 하니까요. 오늘 여러분들 저만 따라오세요. 도두 추억의 거리. 여러분들은 옛날 놀이하면 어떤 게 생각나세요? 저는 공기놀이, 고무줄놀이, 그리고 말타기 놀이 이 세 가지가 생각나요. 해안을 따라서 도두 추억의 거리가 형성이 돼 있어요. 와, 여기 뻥이요. <laughs> 아, 이거 강냉이랑 뻥튀기 먹었던 기억도 나요. 오, 여기 아이들 귀 막고 있는 거 봐요. 자, 이 중에 한 명이 여러분입니다. 여기 목마 타는 아이들이 있어요. 아, 이게 얼마나 어찌나 그렇게 타고 싶던지. 어렸을 땐 엄마 막 쫄랐던 기억이 나네요. 자, 한 번쯤은 이 소독차, 우리는 방구차라고 했는데 <laughs> 쫓아가 보신 적 있으시죠? <laughs> 저도 많이 따라다녔습니다. 옛날에는 소독차 안 오나 이 방구차 안 오나 맨날 친구들하고 기다렸었거든요. <laughs> 여기 공기놀이 하는 소녀들도 있어요. 이거 보니까 저도 어렸을 때 공기놀이 <laughs> 친구들하고 운동장에서 했던 기억이 새록새록 납니다. 자, 여기 이 친구 공기알 5개 가지고 있어요. 추억의 고무줄놀이입니다. 사실 저는 고무줄놀이를 엄청 못했거든요. <laughs> 와, 이거 보고 있으니까 옛날 생각나네요. 저도 예전에 고무줄 놀이 했던 실력 발휘 좀 해볼게요. 자, 이게 다리 스텝을 잘 밟아야 돼요. 줄을 가운데에 놓고 동무들아 돌아야 돼요. <laughs> 아유, 간만에 하려니까 잘 안 되네요. 꼭 이럴 때 고무줄 끊는 남자친구들이 꼭 있었어요.
아가야 나오너라 달맞이 가자.
그러셨죠? <laughs>
앵두 따다 실에 꿰어 목에다 걸고 검둥개야 너도 가자 내가로 가자.
네, 도두 추억의 거리를 거닐면서 벽화와 조형물을 보니까요, 예전 생각이 되게 많이 나요. 이렇게 동심 속에서 푹 빠져서 가족, 친구, 연인들과 함께 이야기 보따리 맘껏 풀어보는 건 어떨까요? 그럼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오늘 나오실 때 옷차림 든든하게 하셔야겠습니다. 한라산과 북동부 지역에는 대설 경보가, 그 밖의 지역에는 대설주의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모레 아침까지 많은 양의 눈이 내리겠는데요. 한라산에는 최고 30cm의 눈이 내려 쌓이는 곳이 있겠습니다. 시설물 피해 없도록 관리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자세한 제주 날씨 정보 알아볼게요. 오늘은 중국 북부지방에서 확장하는 찬 대륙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 눈이 내리겠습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영하 1도에서 0도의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내일은 중국 중부지방에 위치한 대륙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 눈이 내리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2도, 낮 최고 기온은 3에서 4도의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이어서 제주항로를 포함한 바다 날씨입니다. 제주도 전해상과 남해 서부 서쪽 먼바다에는 풍랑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모레 오전까지 바람이 초속 10에서 20m로 매우 강하게 불고 물결도 최고 5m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각별히 유의하기 바랍니다. 해상의 특보는 모레 오전부터 순차적으로 해제될 전망입니다. 앞으로 발표되는 기상정보 참고하기 바랍니다.
오늘 바다 상황이 좋지 않아 제주항로를 오가는 모든 여객선 결항됐습니다. 여객선 운항 정보는 바다 상황에 따라 유동적인 만큼 사전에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공항 날씨입니다. 제주공항은 눈이 내리며 급병풍특보와 대설 그리고 강풍특보가 발효 중입니다. 무안공항에도 눈이 내리고 있고요. 저시정과 대설특보가 발령 중입니다. 모레 오전까지 강한 바람과 함께 많은 눈이 내리며 항공기가 지연되거나 결항되는 등 운항에 차질이 있을 수 있는데요. 항공기 이용객들은 사전에 운항 정보 확인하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날씨 정보였습니다.